20장 30절에서 21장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0장 30절부터 21장 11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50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디베랴 바다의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자, 먼저 30절 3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자, 여기서 요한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사역이 또 그 기적이 여기 요한복음에만 기록된 것보다 훨씬 더 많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 예수님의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데 필요한 것들만 선별해가지고 지금 기록했다, 이렇게 지금 밝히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함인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무슨 표적을 보여서 뭐 자신의 드러내기 위함이 아니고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거고요. 그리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신 거죠. 그러면서 요한복음에 기록된 목적을 밝히고 있는 거죠. 이 요한복음이 왜 기록되었다라고 31절에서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는 거고, 그리고 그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이 요한복음을 기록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만이 생명을 얻는 유일한 길임을 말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요한복음이 이렇게 끝나도 별 무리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결론을 이렇게 딱 맺었잖아요. 자, 그런데 21장이 붙어 있어요. 여기 21장은 이제 요한은 부활하신 주님의 제자들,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과 디베랴 바닷가, 여기 디베랴 바닷가는 갈릴리입니다. 이 갈릴리 바닷가에서의 다시 재회를 얘기하고 그곳에서의 아침 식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 이것을 기록했겠습니까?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확실성을 더 한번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을 읽는 독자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더욱 확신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21장이 덧붙여지는 거죠. 또 두 번째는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 그 베드로가 또 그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뿐만 아니라 또 예수님을 버리고 떠났던 제자들, 그 제자들의 신앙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후에 다시 온전히 완전히 회복되었음을 이제 보여주려고, 아울러서 예수님의 부인함으로 실추되어졌던 베드로의 권위가 있지 않습니까? 그 권위를 어쨌든 다시 회복시키게 된 경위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 21장이 덧붙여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사도 요한이 죽기 전에 예수님이 재림할 거다라는 게 당시 초대교회 내에 팽배해 있었어요. 그랬는데 그 그릇된 오해를, 이 오해를 시정하기 위해서 이제 21장이 덧붙여져 있습니다. 자, 먼저 내용 관찰 문제 1번을 보시면은 부활하신 주님은 디베랴 갈릴리 바닷가에서 제자들과 만나기를 원하셨습니다. 지금 몇 명의 제자들이 그곳에 와 있습니까?
자, 1절, 2절, 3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사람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자, 이곳에 지금 몇 명이 모여 있습니까? 디베랴 호수가에 베드로를 위시해서 7명의 제자들이 지금 한 곳에 모여 있는 거죠. 지금 시몬 베드로가 비롯해서 누구누구입니까? 도마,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 다른 데서는 바돌로매라고 그러는데 나다나엘, 또 세베대의 두 아들 하면은 야고보와 요한이겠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제자 둘, 이렇게 해서 7명이 함께 모여 있습니다. 자, 베드로가 고기 잡으러 가겠다라고 말하니까 그를 따른 다른 제자들도 다 같이 함께 고기 잡으러 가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밤새 그물질을 해요. 자, 그런데 밤새 그물질을 했는데 고기 한 마리 잡았나요? 못 잡았죠. 날이 셀 때까지 밤새 고기 한 마리 못 잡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관찰 문제 2번입니다. 제자들은 밤이 맞도록 그물질을 했으나 얻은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자, 예수님은 밤을 새운 제자들에게 어떻게 다가가고 계십니까? 자, 5절 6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었더라. 자, 주님은 이 밤을 새운 제자들에게 어떻게 보면 따뜻하게 도움으로 다가가고 계십니다. 따뜻한 도움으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지금 얘들아라고 부르시죠. 이 얘들아라는 표현은 아주 다정하게 부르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다정함으로 우리 주님께서 다가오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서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그러니까 고기를 잡았느냐를 물은 거예요. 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이 신적 전지성을 가지신 분 아닙니까? 그 예수님께서 고기 잡는 일에 있어서 전문가라고 할 수가 있는 제자들에게 어느 곳에 그물을 던져야 할지를 정확하게 제시하고 계시죠. 자, 제자들은 예수님의 지시에 따라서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집니다. 자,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그물을 들 수 없을 만큼 많은 고기를 잡게 됩니다.
인간적인 경험에 의지해서 밤새 노력했지만 아무 결실이 없었어요. 그런데 신적인 전지성을 가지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순식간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엄청난 결과로 상황이 반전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했을 때 제자들이 많은 물고기를 잡은 사실은 지금 예수님의 구원사역을 묘사하는 데 있어서 지금 사용한 단어로서 이 지금 단어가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게 단순히 고기 잡는 문제가 아닙니다. 제자들에게 주어진 영혼 구원 사업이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이루어질 때 큰 결실을 거두게 됨을 보여주는 장면이 바로 이 장면이에요. 11절에 가보시면은, 자, 11절을 보십시오. 11절에 베드로가 끌어올린 그물에 담긴 물고기의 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얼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153마리. 예, 153. 자, 153마리라는 물고기의 수, 이것은 뭘 상징하느냐? 세계 선교를 통해서 구원받을 자의 충만한 수를 이 상징하고 있는 게 여기서 153마리의 숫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명령에 따라서 영혼 구원의 사업을 이뤄갈 때 큰 결실의 역사를 보여줄 것을 지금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연구와 묵상 문제 3번입니다. 주님이 다가가 고기잡이를 도와주시는 과정 속에서도 제자들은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자, 지난 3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예수님의 음성과 임재를 그들이 알아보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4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자, 날이 새어가는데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서셔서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뭐예요? 알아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 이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를 못했을까? 첫째는 제자들이 몸이 지칠 대로 지쳤기 때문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관심이 지금 온통 어디에만 쏠려 있어요? 물고기 잡는 일에만 쏠려 있는 거예요. 밤새도록 수고했어도 얻은 게 없었는데, 그러니까 다른 데 눈길 둘 여유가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아침에 그러니까는 거기에 온통 관심이 쏟아져 있으니까 예수님에 대한 그런 깊은 생각도 없었고 그분의 말씀에 대한 이 부분이 뚜렷하지 이렇게 마음속에 이렇게 다가오질 않았던 겁니다.
그런데다가 또 아침이 되어 지금 날이 셀 정도라고 했잖아요. 아침이 되었는데 그 아침이 되었지만 어때요? 아직 어둠이 완전히 물러간 상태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거기에서부터 90m 정도 거리가 돼요. 아까 이제 뒤에 50칸 정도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게 한 90여 미터 정도 됩니다. 이 거리, 그 거리 90m 정도 거리에 두니까 이게 또 뚜렷하게 보지도 않았죠. 거기다 갈릴리 바다는 아침에 좀 안개가 좀 뿌옇하게 좀 끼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쉽게 식별하지를 못했거든 거죠, 눈으로는. 자, 그런데 예수님의 목소리라도 그러면 알아봐야 되는데 그 예수님의 목소리를 알아차리지를 못해요. 여전히 그들의 영안이 가리워진 상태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알아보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들의 마음과 생각이 지금 어디에 온통 쏠려 있는 것입니까? 고기 잡는, 그리고 또 많은 잡힌 고기, 여기에 혈안이 되어 있으니까 예수님에 대한 이 마음과 생각이 지금 없었던 거예요. 알아보지를 못했던 거예요. 자, 느낀 점 4번으로 가겠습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이 함께 영광을 누릴 메시아가 아니라 고난과 죽음을 보여주신 주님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어려웠습니다. 당신이 기대하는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자, 우리가 이제 왜 예수님을 어떻게 보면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고 또 그들에게 말씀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음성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알아보지 못한, 결국에는 그로 인해서 예수님을 만날 만한 기회를 놓칠 수도 있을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한단 말이에요. 이유를 우리가 볼 때 왜 그런 거예요? 금방 말씀을 드렸지만 자기 일에 너무 바쁘면, 그죠? 자기 일에 너무 바쁘면 자기에게로 찾아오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을 보일 여유가 없어요. 자기 일에 바쁘면. 이게 그러면 큰 손실이지 않습니까? 최악의 손실이죠. 세상을 향하여서 구원의 기회, 또 아버지께로 나아갈 좋은 기회를 하나님께서는 주시지만 자기 일에 바쁜 사람은 그걸 놓치기가 쉬운 거죠. 이건 인생에 있어서 이보다 더 큰 손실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들을 때, 아, 저 바빠요, 바빠요, 바쁘다라고 외면하고 뒤로 미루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복음의 구원의 좋은 기회를 놓치게 되고 스스로 저버려서 결국에는 멸망으로 가는 겁니다. 우리 믿는 이들에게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일에 바빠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성도들 중에서 주님께서 찾아오실 때 자신의 일에 너무 바쁘다고 그로 인해서 그분을 알아지 못하고 그분의 요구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
어디에 주님이 어디에서 뭘 해야 될지를 그분의 말씀에 우리는 항상 뭐든지 딱 멈추고 주님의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서 그분에게로 달려갈 준비가 항상 되어 있어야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내 일에 바빠서 주의 음성과 주님의 임재를 제대로 듣지 못한다면, 경험하지 못한다면 그것같이 어리석은 일이 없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어떤 처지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을 때 그분을 즉시 알아볼 수 있고 그분의 음성, 목소리를 경청할 수 있는 자리에 우리가 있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그런 모습을 보이는 이유는 자기 인생의 주인이 주님임을 주님으로서 제대로 모셔드리지 않고 여전히 주님을 자신의 온전한 주인으로서 온전하게 자기 마음속에 모셔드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은 주님의 그분을 알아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꾸 자신의 일에만 바쁜 거죠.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성도로서 자기 일에만 분주한 그런 자리에 서서는 안 되겠어요. 정말 주님이 우리에 있어서 정말 소망이 되고 이 땅의 것에 우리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그렇다면 뭐 불신자하고 우리가 다를 바가 없잖아요. 우리는 진실한 성도로서 우리의 몸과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우리의 삶의 초점을 예수님에게 맞추고 살아가는 그런 자리에 우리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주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그 음성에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그가 무슨 일을 명하시든지 요구하는 게 무엇이든지 우리가 그것을 알게 힘쓰고 그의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복된 구원의 역사를 충만하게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한날 우리들이 삶 속에 하나님 주님의 그 임재를 우리들이 사모하면서 주의 음성이 우리 가운데 들려지기를 간절히 기대하며 또 주님의 그 복된 음성에 순종하는 자리에 우리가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결단과 적용 5번입니다. 당신은 영광의 주가 아닌 고난의 주님을 알아가고 있습니까? 당신이 온전히 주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그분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기 위해 어떠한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까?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인생의 주인 되신 예수님, 그분에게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쏟겠다. 그런 삶의 초점을, 우리의 포커스를 주님께로 맞추고 살아가겠다 결단하시면서 주의 복된 음성에 오늘도 순종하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서 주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놀라운 복음의 역사와 또 풍성함의 역사를 오늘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순간에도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겠다고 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주께서 이제 여름 사역이 진행되어지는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하고 복된 나라가 우리의 자녀들의 마음속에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알아가는 복된 자리에 인격적으로 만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해달라고 위해서 주여 우리 세 번 부르짖으며 간절함으로.